부족한 저를 보시고 실망하고 말씀 놓치지 마시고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을 잘 붙잡고 한 주간 이 말씀을 나의 삶의 축으로 기준으로 완전히 성령 인도 받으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칠판을 보세요. 예배 승리하는 게 모든 것이에요. 예배 성공이 인생 성공이고요. 예배 실패하면 인생이 한 주간 실패하고 사탄의 밥이 되고 노예가 되는 거예요. 지금 이 예배에 완전히 집중하시고 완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시간 되시기를 어, 바라고 기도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지혜와 능력을 가진 Remnant. 저는 여러분들이 또 선생님들이 지혜가 충만하고 능력으로 충만한 Remnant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멍청하고 무기력하고 무능력한 그런 상태가 아니라 지혜롭고 하나님 주신 능력으로 가득, 가득 차서 증인되는 인생. 그게 우리가 올해 받아야 될 영적 회복의 응답이죠. 그 응답을 받기 위해서 그러면 말씀을 잘 들으시면 돼요. 하나님께서 야, 내가 너희에게 지혜와 능력이 충만해지는 길을 알려줄게. 너희 그런 Remnant가 될 거야. 이 말씀을 따라오면 돼. 이렇게 말씀 주신 거거든요. Remnant들이 말씀을 붙잡고 지혜와 능력으로 충만한 Remnant가 되기 위해서 먼저 영적 눈을 떠야 됩니다. 어, <clears throat> 우리가 전도자께서 말씀하시기를 사실과 진실과 어, 현실을 보되 더 중요한 건 영적 사실을 보는 눈이 떠야 된다. 우리 Remnant들이 진짜 영적인 눈을 떠야 되는데 이 부분을 두고 하나님께 진짜 기도하시고 요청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내가 어떤 문제와 사건과 어떤 일이 터져도 그것을 내 생각대로 먼저 사실과 현실과 진실만을 보고 낙심하고 하는 게 아니라 항상 영적 사실을 보고 하나님의 계획이 뭔지를 질문하고 영적인 것을 볼 수 있도록 나의 눈을 뜨게 해주세요. 이 날마다 이 기도하셔야 돼요. 안 그러면은 그 순간에 나 중심에 빠져서 그 문제 보고 넘어진다니까요. 사탄이 그를 틈탄다니까요. Remnant들이나 저나 선생님이나 날마다 이십사 시간 영적인 눈이 떠져 있는 상태가 그게 바로 성령 충만이고요. 그때 우리가 그리스도를 붙잡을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우리 영적인 눈을 떠서 뭘 봐야 되냐? 세상의 문제를 봐야 되고요. 세상과 사람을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세상과 사람은 여러 가지 개인적인 문제, 또 세상에 막 말도 안 되는 끔찍한 사건들, 여러 가지 문제들이 터지고 있죠. 우리가 이걸 볼 때요, 어, 방금 말씀드렸듯이 현실과 사실과 진실을 봐야 되겠지만 여기를 향한 영적 사실을 보는 어, 눈이 있어야 되는데 영적 사실 중에 이 세상과 사람의 문제에 대해서 성경은 정확하게 말하고 있어요. 영적 사실을 말하는 책은 성경밖에 없는데 성경은 왜 이 세상에 문제가 오고 왜 사람이 그렇게 개인적으로 시달리고 우울하고 그렇게 막 극단적으로 선택하고 그런 여러 가지 가정 문제와 사회 문제가 대두하는지 성경은 정확히 말하고 있다니까요. 뭐라고 말하고 있냐? 창세기 삼 장이라. 그 원인이 창세기 삼 장에 말하고 있죠. 사람이 하나님과 함께 살아야 되는데 이 사탄에게 완전히 속아서 어떻게 됐어요? 하나님이 아닌 내가 내 주인 돼버렸어요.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선악과를 먹게 되었어. 그게 뭐예요? 죄를 지은 거잖아요. 근데 그 죄가 최초의 인간, 대표의, 대표적인 인간인 아담이 지었기 때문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죄를 가진 하나, 인간은 하나님과 함께 할 수 없게 돼버린 거예요. 그게 모든 사람의 문제고 모든 세상의 문제다. 그런 사람들이 사는 세상은 당연히 지옥이 될 수밖에 없는 거예요. 당연한 거예요. 우리가 이 사람을 정확히 보는 눈을 가져야 됩니다. 특별히 누구요? 나 자신을 먼저 보셔야 되고요. 그리고 내 친구들을 정확히 보셔야 된다니까요. 정말로 창세기 삼 장 가운데서 아, 내 친구들 볼 때 불신자라면은 사탄이 그 친구와 이십사 시간 함께하고 있다. 이게 느껴져야 돼요. 어떻게 느껴지냐? 그 친구가 지금 당하고 있는 시달리는 문제들 있잖아요. 그런 걸 보면서 아, 진짜 얘 사탄이 역사에서 이렇게 될 수밖에 없는구나. 지가 원해서 오는 문제도 아니고 지가 원하지 않는데 이렇게 문제가 오는 것은 아, 이게, 이게 바로 저주고 재앙인데 이 저주와 재앙을 갖다 주는 게 바로 하나님 떠나서 온 문제고 사탄이 갖다 주는 문제구나. 그래서 지금 얘가 지금 저주와 재앙에 빠져 있을 수밖에 없는 아, 얘가 죄인이구나. 그래서 이 친구에게 아, 진짜 그리스도가 필요한 거구나. 우리 렘넌트들이 영적인 눈을 하나님 떠서 내 친구를 보게 하시고 하나님 내 현장을 보게 해주세요 하고 뭐 해야 돼요? 기도하시고 요청하셔야 돼요. 왜냐면은 이 눈이 안 떠지면요, 그냥 친구로 보여. 그냥 내 가족으로 보이고 대상자가 아니라 그냥 나랑 같이 똑같은 존재라고 생각한다니까요. 근데 그게 아니라니까요. 하나님이 내 친구, 불신자 친구, 불신자 가족들, 사람들 붙인 이유는요, 나를 통해서 그들을 살리라고 붙이신 거잖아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받으며 진리에 아는데 이르기를 원하시는데 나를 통해서 모든 사람, 내 주변에 있는 모든 불신자가 구원받기 원하신다니까요. 나를 통해서. 그러니까 렘넌트들이 영적인 눈을 떠셔야 됩니다. 영적으로 무감각하면은 이 친구한테 복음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안 들어요. 그럼 당연히 전도에 대한 마음 없어요. 그래서 교회에서 전도하라고 하나 보다 하고 끝난다니까요.
근데 진짜 영적인 눈을 뜨셔야 돼요. 그래서 나를 먼저 영적으로 보세요. 아, 나도 오늘 자칫 잘못하면은 나 중심에 빠져 하나님 떠날 수밖에 없다. 아, 그러면은 안 돼. 나도 사단에게 속을 수밖에 없고 내 상태가 지옥으로 빠질 수밖에 없어. 아, 나에게도 오늘 그리스도가 필요해. 그러면서 남을 보시는 거예요. 아, 저 친구에게도 불신자라면 백 퍼센트 사탄이 이십사 시간 함께하고 저주와 재앙 상태에 빠질 수밖에 없구나. 진짜로 이 친구에게 그리스도가 필요하는구나. 하나님, 그래서 그때부터 기도하는 거예요. 진짜로 내가 그 상대 친구에 대해서 그 눈을 뜨잖아요. 그럼 진짜 기도하게 된다니까요. 하나님, 얘한테 진짜 그리스도가 필요해요. 진짜예요. 왜? 얘가 지금 이런 문제 가운데 시달리고 있잖아요. 그게 하나님 떠나서 온 문제잖아요. 그래서 이 문제가 두드러지게 지금 피해 입고 있는데 얘 이렇게 놔두면 어떻게 되겠어요? 사탄이 그 인생을 멸망으로 지옥으로 끌고 간다 했는데, 지옥같이 살다가 지옥 가는 인생인데, 보통 그, 그런 여러 가지 영적 문제가 심하게 드러나는 게 사실 십 대 때도 드러나는 친구가 있지만 나중에 어른 돼서 많이 드러나거든요. 근데 십 대 때 드러났다는 것은 진짜 심각한 거거든요. 진짜 좀 특별한 거거든요. 그래서 진짜 하나님 계획이 있는 겁니다. 렘넌트들이 대상자를 보고서 하나님, 이 영적인 눈을 떠서 나를 보고 남을 볼 수 있도록 나에게 영적인 눈이 떠지게 해주세요 하고 기도하시기 바래요. 그리고 기도했다면은 아, 저 친구가 지금 시달리고 있는 불신자 여섯 가지 상태가 뭔가, 여기에 대해서 조금 한번 기도하면서 정리를 해봤으면 좋겠어요. 대화를 하고 또 친구가 나한테 기도하고 있으면 와서 고민을 털어놓고 할 때 그 여섯 가지 상태가 보일 거 아니에요. 아, 그럼 얘는 이런 문제에 두드러지게 지금 어, 시달리고 있구나. 아, 진짜 그리스도가 필요하구나. 그래서 문제를 정확하게 보는 이 영적인 눈, 이것을 내가 갖고 싶다고 생기는 게 아니죠. 하나님께서 은혜 주셔야지 보이는 거죠. 이게 나한테 생길 수 있도록 하나님, 나에게 영적인 눈이 떠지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래요. 그래야지 그리스도가 나에게 고백이 돼요. 나를 제대로 봐야지, 아, 내가, 저, 내가 절대 안 된다는 걸 인정이 돼야지 진짜 그리스도가 잡힌다니까요. 내가 할 수 있을 것 같으면 안 잡힌다니까요. 내가 하려고 하지. 진짜로 정확하게 보는 눈을 갖고서, 아, 창세기 삼 장, 아, 여기에 대한 해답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그리스도밖에 없구나. 이것을 날마다 붙잡기 위해서는요, 나부터 영적인 눈을 뜨는 게 제일 중요해요. 오늘 나에게 그리스도가 필요한 게 인정이 되고, 내 친구에게 그리스도가 필요하고 내 현장에 그리스도가 필요하다는 게 진짜 인정이 되려면은 제대로 봐야지 인정이 된다니까요. 제대로 봐야지. 아, 진짜 필요하구나가 인정돼야지 된다니까요. 렘넌트들이 영적인 눈을 뜨게 해주세요 하고 뭐 하자고요? 하나님께 기도하자고요. 하나님, 나에게 영적인 눈이 뜨여서 진짜 저 영혼이 나에게 담기게 해주세요. 뭐 영혼이 담겨야지 전도에 대한 기도를 하고 마음을 담고 하죠. 우리가 전도하자고 뭐 아무리 말해봤자 마음이 안 담기는데 내가 실천이 안 되는데 어떡해. 맞죠? 진짜로 이 영적인 눈을 뜰 수 있도록 렘넌트들이 기도하시고 어, 그 마음을 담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그 기도에 응답하실 줄 믿습니다. 이렇게 영적인 눈을 정확히 뜨고 봤다면은 이제 렘넌트들은요, 정확하게 어, 십자가의 도, 이 십자가의 도가 얼마나 중요한지 어, 깨닫게 됩니다. 이 십자가의 도가 바로 하나님의 능력인 게 어, 깨달아집니다. 언제요? 내가 영적인 눈을 뜨고 정확하게 볼 때 십자가의 도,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능력임이 나에게 와닿는다니까요. 창세기 삼 장에 사람이 타락하자마자 하나님께서 유일한 주신 답은 창세기 삼 장 십오 절밖에 없습니다. 뭐예요? 여자의 후손. 매주 여자의 후손 제가 강조하죠. 왜요? 여자의 후손만 뱀의 머리 박살냈어요. 우리 여자의 후손 놓치면 큰일 나요. 날마다 여자의 후손 붙잡아야 돼요. 날마다 그리스도의 피 붙잡아야 돼요. 왜냐면은 사탄이 살아있어요. 세상을 만만하게 보지 말라 했잖아요. 사탄이요, 정말로 우리를 잘 안다니까요. 우리를 넘어뜨린다니까요. 그래서 우리가 매주 매일 붙잡을 게 뭐예요? 창세기 삼 장의 이 근본적인 문제를 해결하신 것은 하나님 주신 유일한 방법, 십자가의 도 뭐예요? 여자의 후손이다. 그 여자의 후손 그리스도께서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로 사 절에 이 땅에 성육신 하셔서 성경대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의 모든 죄와 저주와 사탄의 거리에서 완전히 박살내시고 하나님 만나는 회복의 길을 내셨다는 사실. 이 그리스도가 그래서 누구에게나 필요한 거예요. 왜요? 모두가 다 창세기 삼 장에 지금 빠져 있으니까. 지금 세상의 모든 문제 다 창세기 삼 장 문제가 확실해요. 하나님 떠나서 벌어진 사건이고요. 사탄이 역사에서 벌어진 사건이 확실해요. 그래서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여자의 후손 되신 그리스도가 어디에든지 적용이 돼야 되고요. 어디에든지 선포가 돼야 되고요. 누구에게 필요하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언약으로 붙잡으시기 바랍니다. 이 그리스도를 붙잡는 렘넌트들을 사탄이 두려워한다니까요. 이 그리스도가 마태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바로 이 예수님이 바로 누구라고요? 주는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 그래서 우리 인간의 힘으로 절대 해결할 수 없는 삼 저주를 꺾으셨죠. 어떤 저주를 꺾으셨죠? 요한복음 십사 장 육 절. 하나님을 떠나버렸어요. 내가 하나님 만날 수 없어. 절대 불가능해요. 근데 하나님 만나는 길, 내가 곧 그 길이요 그 진리요 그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돌아올 자가 없느니라. 아버지께로 원래 인간의 상태를 회복하는 유일한 길은 누구밖에 없어요? 그리스도. 창세기 삼 장 십오 절 성취되신 그리스도밖에 없다는 사실이에요. 그 예수님이 그리스도시고요. 그 참 선지자 되신 그리스도가 내가 오늘도 하나님 만나고 내 불신자 친구, 마귀에게 잡혀있는 친구가 하나님 만나는 뭐예요? 유일한 해답이요 유일한 길입니다. 그래서 사탄에게서 빠져나오는 유일한 하나님의 능력은 뭐예요? 그리스도입니다. 이 그리스도가 나에게도 오늘 필요하고요. 내 친구에게도 필요하고요. 내 현장에도 필요하다는 사실을 믿고 영적인 눈을 떠서 정말로 기도하시기 바래요. 그러면서 로마서 팔 장 일 절 이 절에 그리스도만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죄 때문에 사망당할 수밖에 없고 지옥에 시달릴 수밖에 없는 그 법적인 상태에서 어떻게 됐어요? 생명의 성령의 법, 생명 얻고 이제 성령님이 함께 하시면서 그분의 인도를 받는 법으로 너희를 옮겨놓는 해방시켰다. 누구예요? 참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가 정말로 우리가 할 수 없는 이 죄 문제, 저주의 상태, 지옥 권세를 완전히 끝내시고 옮겨버렸어요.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겨버린 그분이 누구예요? 그리스도입니다. 나의 사망 상태에서 생명 상태로 옮기는 분이 누구라고요? 그리스도예요. 내 친구의 사망 상태, 지금 시달리는 상태에서 생명의 상태 회복되고 그 문제가 해결되는 상태로 옮기신 분이 누구라고요? 그리스도입니다. 참 제사장 되신 그리스도. 지금 내 친구들은 사망의 법, 그 사망과 지옥의 죄와 사망의 법에 빠져 있다니까요. 그거를 볼 수 있도록 하나님, 내 친구가 사, 죄와 사망의 법에 빠져 있다는 사실이 나한테 느껴지게 해주시고 보이게 해주셔서 너무 안타까워서 빨리 생명의 법, 성령의 법으로 옮겼으면 좋겠다는 그런 마음이 생기게 해주세요. 기도하시기 바래요. 그 영혼에 대한 마음, 그 마음을 달라고 기도하시면서 인도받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하나님의 아들이 마, 나타나신 것은 인생을 도둑질하고 인생을 저주, 지옥, 재앙으로 끌고 가는 마귀의 일을 멸하기 위해서 오셨다는 사실. 어, 이 삼 저주를 꺾으신 그리스도가 누구라고요? 바로 하나님의 능력이다. 그래서 우리가 날마다 이 하나님의 능력 되신 그리스도를 붙잡으시기 바래요. 나의 주인으로 고백하시기 바래요. 주는 나의 그리스도이십니다. 순간순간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그때 어떻게 돼요? 창세기 일 장 이십칠 절 이십팔 절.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내가 하나님 만날 때 원래 인간의 상태가 회복되는 거예요. 함께의 축복을 누리는 거예요. 내가 원래 인간의 상태 함께의 축복을 누리는 키는 오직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창세기 이 장 칠 절 하나님과의 생명 상태가 누려지고 생명이 누려지고 이 복음이 누려지는 거죠. 그러면서 에덴의 축복, 모든 필요를 채우신다. 내게 능력 주신 자 안에서 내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나의 모든 필요를 채우시고 나의 모든 것을 공급, 공급하시는 것을 실제적으로 체험하고 인도받게 됩니다. 그 키는 뭐밖에 없어요? 딱 한 가지, 유일한 답. 하나님의 유일한 능력이요 하나님의 구원의 유일한 길은 뭐밖에 없어요? 십자가의 도 되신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렘넌트들이 나에게 그리스도가 필요함을 인정하시고 내 친구에게 그리스도가 필요함을 인정하시고 이 그리스도를 날마다 붙잡고 고백하시고 나의 주인으로 바꾸셔야 돼요. 나의 왕의 자리에 내가 자꾸 앉아 있다니까요. 그러니까 사탄에게 맨날 속아요. 나의 왕의 자리에 그리스도를 바꾸시는 시간을 꼭 가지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분의 인도, 말씀의 인도를 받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면은 나의 인생의 주인이신 그리스도가 내 인생을 만들어 가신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그리스도를 붙잡을 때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을 가진 렘넌트가 되는 거예요. 렘넌트들이 잘 기억하세요. 내가 나를 객관적으로 볼 때는 지혜가 없어 보여. 공부도 안 되고 뭐 삶의 지혜도 없어 보이고 조금 바보 같은 삶을 사는 것 같아. 내가 나를 볼 때는 능력이 없어 보여. 무능력하고 내가 할 수 있는 것도 없어 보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나를 보지 마시고요. 나와 함께 하시는 그 그리스도를 붙잡고 그분 나의 주인 삼을 때 그분의 지혜와 그분의 능력이 나에게 임하고 내가 증인이 된다고 약속했습니다. 그래서 그분의 지혜와 능력이 나에게 임하고 나의 주인 될 수 있도록 그분을 나의 매일 고백하시고 왕의 자리에 앉히시는 거예요. 그때 지혜와 능력을 가진 렘넌트가 돼버리는 거예요. 쉽게 말해서 오직 그리스도로 완전히 이십사 시간 충만하고 나의 주인 삼을 때, 오직 그리스도 될 때, 이십사가 될 때 나의 능력을 뛰어넘은 이십오의 능력과 영원의 역사, 그리고 유일성의 응답과 재창조의 역사가 내가 하는 게 아니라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따라온다고 약속하신 거예요. 성경에 약속돼 있죠. 오늘 본문에요. 고린도전서 일 장 이십사 절 이십오 절에 보니까 어, 오직 부르심, 구원받은 우리에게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자, 우리에게 지혜와 능력이 뭐라고요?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능력이요 하나님의 지혜니라. 렘넌트들이 오늘 그리스도를 붙잡고 나의 주인으로 인정을 할 때 나에게 그리스도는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의 능력인데 그 지혜와 능력이 내 것이 돼버리는 거예요. 내 것이. 나는 부족하고 연약하지만 그리스도 붙잡고 내가 주인으로 고백하고 그분을 누릴 때 그리스도의 지혜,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능력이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나에게 임하는 거예요. 이 지혜를 힘입어서 왕의 꿈을 푼 사람이 다니엘이었어요. 이 지혜를 힘입어서 왕의 꿈을 푼 사람이 또 누구였어요? 요셉이었잖아요. 이 지혜와 능력을 갖고서 삼천 명의 군사가 자기를 쫓아다니고 죽일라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 인도받아서 왕이 되어 이 작품 성전을 남길 준비를 한 사람이 누구였어요? 그 다윗이었잖아요. 이 지혜와 능력이 내 것이 되는 키는요, 오늘 내가 그리스도를 붙잡고 고백하고 선포하고 나에게 주인으로 인정하는 거예요. 그때 나에게 지혜와 나에게 능력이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 주에 렘넌트 언약을 딱 붙잡으세요. 한, 학교 갈 때마다 하나님, 나를 먼저 인정하세요. 나는 오늘도 약하고 나는 무능력해요. 하지만 내가 오늘 그리스도 붙잡습니다. 나의 주인 되셔서 나의 지혜가 되어주시고 나의 능력이 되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의 지혜로 내가 오늘 하루를 살아가고 하나님의 능력이 나를 통해 나타나는 증인 될 수 있도록 인도해 주세요. 이 증인 되어서 내 주변의 친구들 복음으로 살릴 수 있게 해주세요. 기도하면서 학교로 가시라니까요. 말씀을 붙잡고 말씀을 근거로 붙잡아서 선포하시면서 기도하시라니까요. 이대로 약속하셨으니까 내가 그리스도 붙잡습니다. 그럼 그 능력과 지혜가 나에게 임하게 해주세요. 선포하면서 가시라니까요. 학교 갈 때.
우리 학교에서 가장 시간 많이 보내잖아요. 순간순간 매 교시 그 쉬는 시간마다 수업하기 전에 하나님, 이 수업 가운데 나에게 그리스도가 지혜가 임하게 하시고 나에게 하나님의 능력이 임해서 이 수업이 잘 이해가 되고 정말 이 학업이 잘 되어질 수 있도록 은혜를 주시고 흑암이 꺾이게 해주세요. 왜? 난 세계복음화 해야 되니까 공부해야 됩니다. 기도하시고 수업 들어보라니까요. 내가 친구 만나러 갈 때 하나님, 내가 이 친구를 어떻게 살릴까요? 나에게 지혜 주시고 나의 능력이 되어주셔서 이 친구를 살릴 수 있는 지혜와 능력이 나한테 임하게 해주세요. 기도하시라니까요. 그래서 렘넌트들이 정말로 그리스도를 나에게 붙잡고 주인 삼고 고백하고 기도할 때 나에게 그분의 지혜와 능력이 임하게 된다. 한번 해보시라니까요. 해보고 다음 주에 포럼 해보시라니까요. 선생님과. 내가 진짜로 이거 실천했더니 하나님께서 지혜 주시고 나에게 능력이 되는 걸 조금 체험했다. 이게 뭐예요? 이게 말씀 성취를 맛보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말씀을 붙잡고 선포하시면서 계속 기도하시면서 집중해보세요. 내 현장에서. 내 현장에 연결시켜보라니까요. 그리스도 안에 지혜와 능력이 있고요. 삼십 장, 아, 삼십 절 삼십일 절에 보니까 뭐라 돼 있어요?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셔서 나의 자랑거리다. 그리스도가 뭐예요? 나의 자랑거리입니다. 왜? 나에게 지혜가 되시고 나에게 의로움이 되시고 나의 거룩함이 되시고 나에게 구원 주신 분이 누구예요? 지금 나와 함께 하시는 그리스도잖아요. 이 그리스도가 내가 진짜 맛을 보고 그리스도가 함께 하시고 나의 지혜가 되고 나의 능력이 되는 게 체험이 되잖아요. 맛보잖아요. 그럼 너무 자랑스러워. 너무 행복해. 이거를 우리 후배들에게도, 렘넌트 후배들에게도 얘기해주고 싶고, 그걸 보고 뭐라 해요? 포럼이라 하잖아. 맞죠? 그리고 내 주변의 친구들에게도 이걸 얘기해주고 싶어. 그걸 뭐라고 해요? 증인되어 전도하는 거라 하잖아요. 우리 렘넌트들이 날마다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을 내 것으로 선포하고 누리고 이 행복을 맛보는 가운데서 나의 자랑거리가 되는 한 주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게 나의 자랑거리가 되고 이것으로 행복하고 이것이 믿어지고, 그래서 늘 그리스도 바라볼 때마다, 묵상할 때마다 그리스도 만나고 교제하는 그 시간, 기도하는 그 시간이 그 즐거운 렘넌트들, 이렇게 되어서 렘넌트들이 어 정말로 증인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를 자랑스러워하는 자는 바로 증인이죠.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증인이요 전도자입니다. 오늘 이십일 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지혜에 있어서 세상이 하나님을 알지 못해요. 그리스도 절대 못 만나요. 그리스도 몰라요. 하나님 못 만나요. 그래서 하나님은요, 먼저 구원받은 우리를 통해서 전도를 통해 그들을 영혼을 전도의 미련한 방법으로 그들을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기뻐하셨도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어, 우리가 나보다 먼저 복음 누리고 그리스도 누리면서 이 그리스도 모르는 친구들에게 이 그리스도를 얘기해 주는 자, 이 전달해 주는 자, 그게 뭐예요? 바로 우리의 사명이고 전도자의 사명을 감당하는 겁니다. 그러기 전에 나부터 먼저 이 복음을 누리고 나의 능력으로 나의 지혜로 어, 맛을 보는 렘넌트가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내가 체험한 그리스도, 맛본 그리스도를 그 친구들은 모르기 때문에, 불신자 친구들은 모르기 때문에 이 내용을 전달해 주는 거예요. 우리가 이 일에 마음을 두시고 기도하시기 바래요. 내가 전도 행위를 못할 수도 있어요. 구원 행위를 못할 수도 있다니까, 친구한테 부끄러워서 부담, 부담되잖아요, 솔직히 말해서. 근데 그 행위를 하라는 얘기가 아니라니까요. 아, 이 친구가 지금 근본 문제에 빠져 있다는 영적인 사실을 보고서 아, 복음이 필요하기 때문에 진짜로 하나님 이 친구 진짜 지옥 갈 수밖에 없고 지금도 지옥 상태인데 복음이 필요합니다. 이 그리스도가 정말 전달될 수 있도록 해주세요. 굳이 나를 통해서 복음 안 받아도 돼요. 하나님 어쨌든 이 친구 구원받아야 되잖아요. 이 구원에 대한 마음 있잖아요. 이 안타까움, 그 마음을 갖고서 기도하시라니까요. 물론 나를 통해서 복음 받으면 더 좋겠죠. 하지만 나를 통해 구원 안 받더라도 이 친구가 누구를 통해서라도 복음 받고 구원받아야 되는 거 확실하잖아요. 그 사단이 이십사 시간 함께하고 그 물에 빠져 있는데 누구든지 살려줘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살아날 수 있기를 기도하는 그 마음을 가지라는 거예요. 그게 그 마음을 갖고서 기도하는 자가 이 전도자를 삶을 사는 거예요. 빛을 비추는 거라니까요. 그래서 렘넌트들이 어, 우리는 전도자다. 우리를 통해서 하나님은 빛을 비추고 어, 살려내기 원하신다는 사실 꼭 기억하시고, 그래서 실천사항은 진짜로 이 친구들 데리고, 데리고 뭐 하자? 기도하자. 빛을 비추자. 하나님께 지혜를 구하세요. 하나님, 그리스도 나의 지혜고 능력이라 하셨는데 친구를 복음 전할 수 있는 지혜를 주세요. 나 스스로는 내가 복음 잘 못 전하겠어요. 성격상 부끄러워서. 그러면 하나님, 어, 정말 지혜 주셔서 내가 나를 통해서 복음 안 듣더라도 복음을 들을 수 있는 문을 열어달라고 그걸 한번 기도해 보시라니까요. 진심으로. 하나님께서는 그 중심 담은 기도를 기뻐하시고 또 반드시 응답하셔서 구원의 길을 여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렘넌트들이 나는 전도자다. 기억하세요. 내가 구원의 길 못하더라도 난 전도자 맞아요. 하나님은 나를 통해서 내 현장 살리기 원하십니다. 오늘의 나의 현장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셨어요. 그러면은 내가 뭐 하면 되냐? 내가 진짜 진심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간절함으로 하나님 내 친구들, 내 학교에 분명히 누군지는 몰라도 구원받을 친구 있지 않을까요? 지금 부, 시달리고 있고 갈급한 애들 있지 않을까요? 하나님 누군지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나를 이 현장에 보내셨다는 것은 나를 통해 빛을 비춰서 현장 살리라고 보내셨으니까 누군지는 몰라도 복음 듣게 해주세요. 나를 통해 듣든지 아니면 다른 사람을 통해 듣든지 생명운동이 일어나고 전도운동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해주세요. 왜요? 나는 영혼 살리는 전도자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나를요, 예수님의 하실 일을 대신해서 맡기셨어요. 그래서 너희는 가서 복음을 전달하고 제자를 삼고 어, 세례를 주고 우리가 세계복음화하는 주역으로 우리를 맡기셨습니다. 우리가 진짜 기도하셔야 돼요. 빛을 비추셔야 돼요. 어, 여기에 마음을 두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결론입니다. 어, 영적 문제를 정확하게 보는 눈. 이것을 기도하세요. 하나님, 나에게 눈이 떠지게 해주세요. 나를 보는 눈, 그리고 이 영적 문제를 정확히 보는 눈을 떠, 눈이 떠지게 해주세요. 눈이 떠질 때 오직 어, 그리스도 붙잡게 됩니다. 나를 보고 아, 나에게 그리스도가 필요하는구나. 이 친구에게 그리스도가 필요하구나. 진심으로 그리스도를 붙잡고요. 이 그리스도를 자랑하고 전달하고 이 그리스도의 빛을 어, 현장에 비추는 렘넌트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기억하세요. 이 그리스도 안에는 오늘 본문 이십사 절에 분명히 하나님의 지혜요 하나님의 능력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그리스도께 붙잡힌 바 되면은 그 능력이, 그 지혜가 나를 통해 나타나는 거예요. 그걸 보고 뭐라 해요? 그 증인이라 합니다. 그래서 렘넌트들이 증인되어서 뭐 할 거예요? 빛을 비추는 거예요. 누구한테요? 내 주변의 모든 사람들, 모든 불신자들. 그래서 내 주변의 친구들 두고 진짜 기도하면서 복음 들을 수 있도록 방향 맞추고 진심으로 그 마음을 가지시기 바래요. 내가 구원의 길, 그래서 준비도 해야 돼요. 유월 달부터 구원의 길 준비하고, 그리고 우리가 정말로 친구들 두고서 염두에 두고 기도하면서 복음 전할 수 있는 귀중한 렘넌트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한 주간 나의 지혜요 나의 능력은 바로 그리스도다. 내가 그리스도에 붙잡힌 바 되고 그리스도가 나의 주인 되실 때 그 능력이 나에게 임하게 된다. 그럼 나는 증인이 된다. 이걸 계속 한 주간 붙잡고 기도하는 거예요. 하나님, 이번 주 강단 말씀 제목이 지혜와 능력을 가진 렘넌트라 하셨습니다. 지혜와 능력은 어떻게 생길까요? 바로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지혜와 하나님의 능력이라 했는데, 내가 오늘도 그리스도 붙잡고서 학교에 갑니다. 오늘 나에게 주인 되셔서 하나님의 지혜와 능력이 나타나게 해주세요. 이 수업 시간에 내가 수학이 약해요. 하나님, 이 수학 시간에 지혜와 능력을 주셔서 수학을 정복할 수 있게 해주세요. 하나님, 이 영어 시간에 하나님 지혜와 능력을 주셔서 그리스도 주인 되셔서 정복할 수 있게 해주세요. 왜요? 나는 세계복음화 해야 되는데 학업도 필요하니까요. 한번 진심으로 순간순간 만남마다 모든 스케줄마다 수업마다 한번 기도해 보세요. 진짜로 한번 이 강단 말씀 그대로 한번 해보시라니까요. 그래서 말씀의 성취가 되어지고 빛을 비추는 귀중한 응답 받으시기 바라고요. 특별히 친구들 놓고 기도하세요. 친구들 대상자 적어놓고 하나님, 얘는 정말 복음이 필요해요. 이 빛이 들어갈 수 있게 해주세요. 나를 통해 구원 안 받아도 괜찮습니다. 누구를 통해 구원받든지 구원받게 해주세요. 기도하시기 바래요. 그래서 하나님 원하시는 전도자, 전도에 미련한 것으로 믿는 자들을 구원하시기를 뭐 했다고요? 기뻐하셨다. 하나님은 기뻐하십니다. 전도에 방향 맞춘 렘넌트들요. 어, 그런 방향을 둔 렘넌트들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한 주간 우리가 지혜와 능력을 갖기 원합니다. 그 키는 오직 그리스도라 약속하셨습니다. 하나님, 매일매일 오직 그리스도를 고백하고 선포하고 나의 주인으로 인정하며 말씀의 인도, 성령의 인도 받게 하시고 날마다 하나님이 가장 기뻐하시는 어, 영혼 살리는데 마음을 두게 하시고 기도하게 하시고 빛을 비추게 하여 주옵소서. 또한 영적인 눈을 떠서 나를 보고 현장을 보고 내 친구들을 봐서 그들을 두고 진심으로 살리는 기도 속에 들어가 그 영혼들이 살아나는 것을 맛보고 체험할 수 있도록 인도하시고 영적 회복, 현장 회복, 또한 모든 나의 학업이 회복되는 이천이십이 년 원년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 찬송가 오십 장 일 절 찬송하시면서 우리 봉헌하겠습니다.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네. 사랑하고 의지하며 주만 따라 살리라. 주께 드리네, 주께 드리네. 사랑하는 구주 앞에 모두 드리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선생님들과 렘넌트들 귀중한 예물을 하나님께 봉헌하였습니다. 이